Slow down, we fall down. Everything is everywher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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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중앙대학교 홍보대사 중앙사랑 삼십일 기 학생교류팀 팀장 제훈앙랑입니다. 여러분들께 중앙대학교에 있는 다양한 학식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는데요. 중앙대학교에는 크게 삼백삼 관, 삼백팔 관, 삼백구 관, 그리고 삼백십 관에 학식당이 위치해 있어요. 지금 강의도 끝나고 오늘 마침 또 학생교류 행사가 끝났기 때문에 굉장히 배가 고픈 상태예요. 학식을 안 먹을 수가 없겠죠? 바로 한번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삼백팔 관 학생 식당을 방문하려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요. 누굴 기다리고 있냐고요? 바로 서연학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어디 가려고 하고 있죠?
저희 오늘 삼백팔 관 학식 먹으려고 만났습니다.
아, 오늘 행사 끝나고 굉장히 피곤하고 배고픈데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저녁 두 개 뽑았습니다.
오늘 삼백팔 관 석식은 부대찌개와 라면사리, 쌀밥, 탕수만두, 아삭이 고추된장무침, 그리고 깍두기, 마지막으로 그린샐러드와 드레싱입니다.
정말 맛있겠죠?
자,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맛있다.
어, 근데 진짜 맛있는데?
응. 아, 이게 지금 거짓말이 아니고.
오늘 삼십일 기 마지막 행사를 끝낸 소감이 어때요?
음. 아, 진짜 벌써 저희가 마지막 다섯 번째 행사였잖아요.
어.
대부분의 학생들이 신입생이셨어요. 이십사 학번, 이십사 학번.
네.
그래서 그 너무 파릇파릇한 에너지도 느낄 수 있어서 좋았고, 마지막인 만큼 정말 모든 에너지를 쏟아서 임했던 것 같아요.
네.
학생교류 팀장으로서 소감 한마디.
아, 중앙사랑으로 활동을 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또 학생 교류 행사인데 많은 부분을 또 총괄했다 보니까 어, 더욱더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고생했죠.
일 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혹시 삼백팔 관 학식은 주로 누가 드시러 오나요?
그냥 기숙사에서 지내시는 분들이 자주 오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방학 때 아침, 점심, 저녁을 다 운영하는 학식당은 여기가 유일하다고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방학 때도 기숙사에서 지내시는 분들이 자주 와서 먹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진짜 너무 편한 게 바로 그냥 엘리베이터만 타고 내려와서 배식 받고 먹고 다시 들어가서 자고 하면 되니까 진짜 좋아요.
네. 그리고 삼백팔 관은 조식이 있기 때문에 아침밥을 먹고 싶다.
응, 맞아, 맞아.
조금 일찍 일어났을 때 많이 오는 곳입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한입 하실래요?
음, 고향의 맛이에요.
고향이 성수동이시잖아요.
네. <laughs> 고향의 맛이 난다.
뭐지? 엄마의 손맛, 집밥.
네. 가장 좋아하는 학식은?
여기 삼백팔 관.
삼백팔 관.
응.
오, 음. 형 어디가?
<laughs> 뭐 어디 가게 너랑 밥 먹기로 했잖아.
아, 맞다. 오늘 밥 먹기로 했죠? <laughs> 제 거는 안 사주시나요?
네?
에?
네? <laughs> 아, 저 사드렸죠.
<laughs> 에?
무슨 소리예요.
시간 따라서 바뀌는 거 아니야? 굉장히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광장랑 뭐 먹고 있어요?
저 그 자유배식, 한식 자유배식에서 제육, 김치제육이랑 두부랑
네. 네.
샐러드랑 숙주나물 그리고 국까지 완벽한 조합.
음.
어때요? 개강 이틀 차인가요?
네.
삼 일차인가요?
삼 일차죠?
네, 어때요?
수요일이어서.
학교 삼 일차.
아, 저는 요즘에 정정기간 때문에 정신없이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나름 망한 것 치고는 순항 중이지 않은가요?
그쵸, 그쵸.
저도 어제 하나 잡았습니다.
아, 어젯밤에 봤죠.
네, 새벽에 하나 방크를 해가지고
네. 삼 정정기간 꿀팁 말씀드리면 참으면 된다. 예.
진짜 참으면 하나는 온다.
참으면 됩니다.
그러나 긴장은 늘 하고 있어라. 학식 먹다 말고 갑자기 수강 신청하는 재현낭랑. 네이비즘을 켰죠. 떨리는 순간
어? 뭐야? 배가 슬슬 부르고 있어요. 네, 여러분 저희 다 먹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점심을 끝냈고요. 이제 각자 강의를 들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같이 삼백십 관으로 갑시다.
네. 오늘의 밥 친구는 정우왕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뭐 하다 왔어요?
저요? 전공 수업 듣고 왔어요.
네. 네, 전공 수업이요.
네, 배고파요.
어, 어떤 수업 들었어요?
배고파, 배고파.
어떤 수업 들었어요?
어떤 수업이요?
예.
저요?
네.
뭐였지?
네. <laughs>
뭐였지?
키오스크에서 결제를 하면 됩니다. 삼백십 관은 총 두 개의 메뉴가 있는데요. 어, 즉석이랑 홈쿡 두 가지가 있죠. 네, 저희 이제 식당 안에 들어왔는데요. 식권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사천 원 그리고 오천오백 원 식권을 받았습니다.
빨리 먹으러 가봅시다.
맛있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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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조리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카레라이스와 연근, 깍두기, 새우튀김, 그리고 계란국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한테 새우튀김 하나 줄게.
네. 어, 야무지게 새우튀김까지.
새우튀김 선물. 근데 사실 재훈이 형이 사줬어요.
네. 중앙대 포탈에서 찰리를 누르세요. 찰리를 누르면은 찰리가 친절하게 어, 어, 교내 연락처, 뭐 학식 메뉴 이렇게 알려주는데 여기서 학식 메뉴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거는 해동에서 먹으래.
맛있겠다. 해동이요?
응. 해동이라고.
제가 고른 초코머핀은 해동해서 먹으면 되고요. 회오리 감자는 따끈따끈하게 나왔습니다.
회오리 감자. 이거 해동인 줄 알았어.
네. <laughs> 이런 후식으로 꼭 드셔보시길 바랄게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배불러요. 이제 어디가?
이제 집 가야지. 풍랑로의 하루 한 시간 반 걸려서 집 간다. 민지양랑은 아까 뭐 먹는다고 했죠?
여기 짜장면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고민했는데 재현랑이 사주신다고 하니까 <laughs> 이걸 먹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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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치동 카레예요?
고치돈이요. <laughs>
네.
불만 있으신가요?
고치동 카레? 카드로 결제를 하면 돼요.
와, 재훈앙랑 미담.
네.
네. 잠시만요, 번호.
삶은, 삶은 계란인데 <laughs> 이게 삶은 계란이 아니지만 영상 한번 먹어볼게요.
네. <laughs> 짜장 돈가스 먹브레드. 그러면 학식 말고 학교 맛집 중에 어디를 가장 좋아하세요?
네. 네. 아, 이거 고민할 필요도 없이 일, 이, 삼 꼭 가세요, 꼭. 일 학년 때 여기 기숙사 식당은 사는 사람들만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처음에. 아닌 거예요, 근데.
아니에요.
네. 되게 신기했어요. 꼭 기숙사생이 아니어도 학식은 먹을 수 있다. 아, 배불러.
일어나 볼까요? 아, 진짜 예쁘다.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삼백구 관 학식을 끝으로 제 학식 투어는 끝이 났는데요. 오늘 함께한 민지양랑, 오늘 학식 어땠어요?
네. 오늘 저도 평소에 학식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오늘은 재훈랑이 사주셔서 그런지 더 맛있었던 것 같고요.
어, 예.
네, 앞으로도 같이 학식 자주 먹읍시다.
오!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너무 좋은데요? 아, 예. 이렇게 학식을 먹고서 어, 다양하게 친구들과 얘기도 하고 혼자 밥 먹기도 좋은 이런 중앙대학교 학식 여러분들 자주 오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추천합니다. 중앙대학교 학식 최고.
중앙대학교 학식 최고!
네, 최고다. <laughs> 중앙대학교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좋아요.
와!
끝!